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NGL로 중학교 꿀팁 알려주세요, 아니면 뭐 필수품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제가 중학교 1, 2학년 생활하면서 느낀 것들도 이제 조금 같이 얘기해보고 새학기 가방 싸기도 같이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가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 가방은 잔스포츠 제품이고 진짜 그냥 무난하게 검은색으로 샀습니다. 이거를 입학할 때 샀는데 지금 2년째 되게 잘 썼고요. 중학교 3학년 돼서도 잘 쓸 것 같아요. 가방이 되게 크기도 적당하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거든요. 부분이 여기 앞주머니 이렇게 있고 여기 앞에 그물망도 있고요. 여기는 이런 거 걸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되게 잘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큰 부분은 이렇게 하나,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는 뒤에 또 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옆에는 이렇게 물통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제가 가방들을 여러 개 찾아봤는데 이런 물통 넣는, 우산 넣는 공간이 없는 가방이 은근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꼭 필요한 것 같아서 이 가방을 샀고요. 그리고 이 키링은 치이카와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일본 여행 갔을 때 산 겁니다. 제 에어팟입니다. 키링으로도 이렇게 걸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사실 저는 키링으로 걸고 다니진 않고 맨 앞주머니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다닙니다. 필통! 필통은 이 리라쿠마 필통인데 사실 이거는 이번에 제가 3학년 되면서 새로 산 필통이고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주머니가 하나 더 있어서 분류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키링은 가나디 키링인데 제가 직접 슈링클스로 만든 키링입니다. 다음에 필통을 싸볼게요. 이거는 쿠로토가 샤프인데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에 적어둘게요. 이렇게 샤프 심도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인데 이건 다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형광펜은 두 종류 정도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펜들 그래서 필기감이랑 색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샤프.
필수템인 요 컴싸, 아이고, 컴싸인데요. 이거는 시험을 볼 때 OMR 체크할 때 진짜 필수템이기 때문에 원래는 두 개 정도 넣어 다니는데 지금 일단 한 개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진짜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넣어주고, 네임펜! 이거는 교과서를 굉장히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름을 다 써놔야 되기 때문에 네임펜도 꼭 필요하고, 삼색 볼펜도 네, 그냥 잘 나오는 걸로. 수정 테이프, 연필, 안 들어가니까 딴 데 넣을게요. 그래서 이 필통은 필요한 것만 챙기는 필통이고, 사실 이것만으로는 조금 부족해서 이렇게 큰 필통도 하나 챙겨두고 사물함이나 가방 같은 데 넣어두고 쓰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색깔이 흰색이긴 한데 재질이 되게 뭐가 묻어도 잘 지워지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네, 샀고요. 이것도 슈링클스 제가 만든 키링인데 귀엽죠? 메모지를 넣어줄 거고요. 다음에 가위! 여기에도 넣어주긴 했지만 하나 더 챙겨줄게요. 칼! 또 많이 필요한 게 인덱스거든요. 인덱스 이렇게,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시험 범위나 그런 거 쌤들이 강조해주신 거 표시할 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설명 보니까 이렇게 이 종이채로 들고 다니라고 했는데 궁금하니까 이거 뜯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안 돼요. 뜯지 마세요. 이거 챙겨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큰일 났잖아요. 여기 다 빠지잖아요. 이럴 때 필요한 게 풀테이프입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벌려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주면 붙습니다. 풀테이프도 넣어줄게요. 그 다음으로는 스테이플러. 이제 중학생이 되면은 쌤들께서 유인물을 굉장히 많이 나눠주시거든요. 요렇게 스테이플러 하나 있으면은 받자마자 바로 찝어주면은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3종 세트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노트입니다. 사실은 중학교 들어가면은 선생님들이 아까 말했다시피 유인물을 많이 나눠주시기 때문에 유인물이나 교과서에 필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진짜 막 많이는 필요 없고 한 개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제가 지금 시킨 거는 이렇게 모눈식으로 돼 있는 거고 이렇게 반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제가 사실은 공부를 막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질문을 또 받은 거 보면은 공부 꿀팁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들도 진짜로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공부를 할 때 A4를 반으로 접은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쪽에 이렇게 접고 또 이쪽에 이렇게 아무튼 메모를 하는 식으로 시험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근데 진짜 도움도 잘 되고 딱 하기 좋은데 이번에 노트를 찾아보다 보니까 이렇게 딱 반으로 접힌 것처럼 생긴 노트가 팔더라고요. 그래서 oh yeah 하고 사왔습니다. 요거 하나 챙겨줄게요. 두께는 요 정도. 그래서 여기 앞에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꾸밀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 아까 보여드린 이런 인덱스 붙여가지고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과목별로 섹션을 나눠서 사용을 해주시면 시험 공부도 할 수 있고 예습 복습 수업 시간에 노트 정리까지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음은 파일인데요. 요것도 진짜로 꼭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게 유인물이 진짜 초등학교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나눠져 있는 걸로 그 아코디언 파일 형식으로 구매를 했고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과목별로 넣어주면은 한눈에 찾기도 쉽고 이거 하나만 딱 들고 다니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음악 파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보여드린 아코디언 파일에다가 과목별로 이렇게 넣는 것과는 또 다르게 시험 보기 전에 또 특별히 받은 것 중에 한 번 더 봐야 되는 거나 아니면 또 시험 대비해서 따로 정리해둔 저처럼 이제 A4에 정리해두신 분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두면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A4를 사실 세 군데 끼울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위아래만 끼워도 충분히 고정이 잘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노트와는 또 다르게 이렇게 해서도 정리를 한 다음에 순서도 바꿀 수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꺼운 것도 한 장 아니고 두꺼운 것도 이 한 칸에 이렇게 잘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다음에 텀블러입니다. 이거는 이제 되게 유명한 스탠리 제품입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 찍는 거에 소질이 없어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짠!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네, 제가 못 여는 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못 이렇게 <laughs> 해서 마실 수 있는 거고, 굉장히 예쁜 아이보리색, 크림색으로 골랐습니다. 다음은 양치도구. 이렇게 칫솔 치약이랑 살균해주는, 소독해주는 건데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중학교 내내, 생활 내내 굉장히 잘 썼어요. 이렇게 눌러주면 불빛이 들어오면서 그 살균이 됩니다. 이거는 제 파우치입니다. 이것도 일본 가서 산 거고요. 이것도 중학교 생활 내내 굉장히 잘 썼어요. 그래서 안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중에 What's in my bag 또 한번 찍어볼 계획이라서 그때 좀 더 제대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 이거는 또 조그만 주머니인데 키링, 이것도 슈링클스로 제가 만든 키링이고 뒤에 이런 것도 꽂을 수 있는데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그래서 안에는 간단하게 진짜 딱 들고 다니기 좋게 틴트랑 립밤 그리고 파우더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다음은 지갑. 지갑은 이렇게 열면 카드 두 개랑 위치 추적기 <laughs> 그리고 돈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학생증입니다. 학생증도 같이 챙겨줄게요. 그리고 플러스 청소년증도 이제 발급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학생증이랑 같이 챙겨주겠습니다. 중학교를 들어가면 이런 학생증을 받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에서도 이걸 쓰고 하는데 그냥 학생증을 이렇게 해두면은 더러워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소 가면 이런 거 됐다 많이 묶어가지고 1,000원에 <laughs> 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저는 중요한 학생증 그리고 청소년증을 이렇게 탑로더에 넣어둡니다. 가방을 그럼 싸보겠습니다. 맨 앞주머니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에어팟 넣어줬고, 지갑도 학교 끝나고도 그렇고 버스 탈 때도 되게 많이 쓰니까 앞주머니에 넣어줄게요. 다음에 이 그물망에는 비타민, 이거는 <laughs> 이제 좀 꿀팁 같은 건데 중학교 처음 들어가면은 다 좀 낯설고 어색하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이런 조그만 간식, 제가 진짜로 써먹은 방법, 비타민 같은 거 나눠주면서 이거 먹을래? 하면서 친해지면 되게 좋습니다. 맨 앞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다음에 요 바로 뒤에 있는 여기에는 아까 보여드린 틴트 주머니 파우치 요거 넣어줄 거고, 또 요것도 있으면 좋은 거, 보송이. 물티슈든 휴지든 조금 이렇게 작은 걸로 챙겨 다니면은 되게 유용합니다. 이제 반에 다 떨어지고 그럴 때도 있으니까 하나 정도 챙겨다니고 좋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는 이 화장품 파우치 먼저 넣어줄게요. 이렇게. 다음에 우산도 여기 넣어줄게요. 두 번째 그 작은 주머니에. 그리고 물티슈를 아까 나눠져 있던 이 공간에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섞이지도 않고 좋죠. 그래서 우산도 비 오면 바로 꺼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에 그 옆에 주머니에는 텀블러 넣어줄게요. 텀블러. 이렇게. 그리고 요 파일철이랑 노트 맨 큰데 제일 뒷주머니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 이건 밴드인데요. 수업 시간에도 그렇고 약간 종이에 베이거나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데 수업 시간에 보건실 가겠다고 말하기에 살짝 눈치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밴드도 가끔 챙겨두면 좋고요. 비타민이랑 같이 앞에 넣어줄게요. 다음에 필통이랑 좀 더 큰 필통 이렇게 두 개는 책들이랑 파일철이랑 같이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에 양치도구는 나눠져 있던 주머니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그리고 타이머는 여기 또 이 물티슈 넣었던데 바로 앞에 주머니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으로 이런 책들 자습 시간이나 또 쉬는 시간에 조금씩 조금씩 읽어주면 좋기 때문에 여기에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